오늘의 이야기 주제는 느낌과 의심입니다. 거짓 마음에 타이밍을 뺏는 연습은 잘 하고 계신가요? 거짓 마음이 일어날 때 타이밍을 뺏는 순간은 그리 길지 않습니다. 딱 3초. 거짓 마음을 알아차리는 순간 마음속으로 하나, 둘, 셋을 세며 생각을 멈춰 보십시오. 확실하게 알 수 없어 믿지 못하는 의심은 왜 생기는 것일까? 너무 믿는 것도 문제지만 느낌만으로 의심하고 안 좋은 상황으로 몰아가는 습관도 큰 문제입니다. 느낌을 과민하게 의심하고 모든 일을 차단하면 결국 나만의 한계점에서 벗어날 수 없게 됩니다. 확실하게 알지도 못하고 느낌에만 의존하며 모든 것을 의심한다면 발전은 없고 단절은 이어져서 자신을 억제하는 경우가 되어버립니다. 이렇게 매번 확실하지도 않는 상황을 의심하고 몰아가는 나의 습관적 자동 반응이 일어나는 것에 대하여 느끼지 못하는 시간이 많을수록 가능성을 닫아버리고 의심만 한다면 내가 나를 스스로 고립을 시킬 뿐입니다. 느낌만으로 의심하고 단절하려고 할 때 멈추고 관찰해 보십시오. 이렇게 모르고 의심하는 이것은 무슨 느낌일까? 이어지는 엄한 생각으로 딴짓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느낌과 이어지는 감정을 자주 알아봐 주어야 확실하게 알 수 없는 느낌으로 인해 의심과 오해의 시간은 줄어들고 딴짓을 하려는 거짓 마음에게 시간을 빼앗기지 않게 됩니다. 의심하고 있는 나와 동시 반응하는 그 느낌을 수시로 알아봐 주십시오. 확실히 알 수 없는 것을 믿지 못하고 의심하는 행동이 습관이 되지 않도록 일단 스톱! 그리고 하나, 둘, 셋을 쉬며 쉼호흡을 해 보십시오. 나와 나의 감정을 분리하지 않으면 흔들려고 하는 거짓 마음만 일어날 뿐입니다. 나와 나의 사이에 복잡한 감정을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그래야 확실히 알 수 없다 해서 믿지 못하고 엄한 의심을 하며 감정에 자극받지 않고 잠재되어 있는 나의 무한한 가능성을 발견하게 됩니다.
매 순간 느낌에서 이어지는 의심과 차단하려는 작용에 대하여 알아봐야 합니다. 확실하게 모른다고 의심만 하는 것이 문제인지 의식하지 않으면 잠재되어 있는 모든 가능성을 닫게 되어 과거나 현재나 다가올 미래 또한 지금과 다를 바가 없을 것입니다. 나는 늘 변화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자동적으로 반응을 하는 거짓 마음 또한 함께 변화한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과거의 나의 모습처럼 의심하고 차단을 하려고 할 때 딴 생각 하네 하며 툭 한 걸음 뒤에서 관찰해 보십시오. 이렇게 딴 생각을 하며 불안하게 만들려고 하는 것이 거짓 마음이라는 것을 정확히 알면 언제나 늘 변하고 있는 나를 관찰할 수 있게 됩니다. 이처럼 위험을 감지하고 감정이 이어지려고 할 때 목을 작게 위아래로 끄덕이며 딴 생각 하네 하며 지금의 행동을 관찰하고 작은 미소를 지어보는 연습을 통하여 그 감정에서 멀어지는 연습을 꾸준히 하십시오. 과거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지금부터 나의 무한한 가능성으로 창조를 해 나가면서 준비를 하며 한 걸음씩 천천히 다가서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엄한 의심과 오해를 했던 사례를 노트나 핸드폰에 날짜와 함께 한 줄씩 적어보십시오. 내가 나의 주인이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거짓 마음과 함께 올라오는 작용을 관찰하는 연습을 꾸준히 하십시오. 자, 오늘도 거짓 마음이 올라오면 천천히 연습해 보십시오. 하나, 둘, 셋.